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최근에 뉴스를 들으니 제주로 이주하는 인구가 급격하게 상승했던 것이 이렇게 하향 곡선을 이루는데, 작년 이천십팔 년도는 하여튼 유입 인구가 굉장히 큰 폭으로 줄었다는 보도를 듣습니다. 제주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제주로 이주하는 인구가 급격히 많았다가 축소된 이유 중에 대표적인 것은 교통체증, 그리고 주거비가 너무 상승된 것이 주요한 원인이다라는 보도를 듣습니다. 사람이 어디에 거주하는가, 또 내가 어디에 거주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는가, 이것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백성 중 십분의 일은 제비 뽑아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되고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됐다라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예루살렘에 그 당시에 거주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좋았을까요? 별로 안 좋았는데 거주한 것이었을까요? 네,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안 좋았습니다. 왜 안 좋았냐면 느헤미야 칠 장 사 절, 이미 우리가 살펴본 칠 장 사 절을 보면 그 표면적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무슨 말씀이냐면 예루살렘 무너진 성벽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재건하셨는데 그 예루살렘 성벽만 떡하니 쓴 것이지 그 안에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주거 환경이 아직 제대로 마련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 예루살렘 굉장히 넓은데 거기 거주하는 인구도 매우 적기 때문에 마치 신도시를 개발했는데 난개발이 돼서 말입니다. 뭐 아파트만 덜렁 지어놨지 거기 주변에 뭐 아무 시설이 안 돼 있으면은 처음에 거기 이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살기가 불편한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머리에 그려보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에 갖가지 이유로 방해하고 훼방하고 또 협박했던 이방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도비야, 게셈 이런 사람들이 언제든지 다시 공격을 해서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이왕 공격할 거면 어디를 공격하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이 아랍이 만일에 이스라엘을 공격한다. 그럼 어디를 공격하겠습니까? 당연히 수도인 예루살렘을 공격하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산다는 것은 내가 적의 언제 표적이 돼서 죽을 수도 있다라는 죽음을 불사해야만 하는 큰 위험 부담을 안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 거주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 그곳에 십분의 일이 제비를 뽑아서 거주하고 또 예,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해 백성들이 복을 빌었다. 그러니까 복을 빌었다라는 말은 축복했다는 의미도 있지만 마음속에 아이고 잘 살아야 될 텐데 이런 인간적인 염려와 두려움이 이 표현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리더들이 어떻겠습니까? 리더들이 당연히 수도에 있어야 되고 그걸 지켜야 될 의무가 있지만 리더가 아닌 일반 백성 가운데에 어떻게 예루살렘에 거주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을까요? 일 절 중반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표현할 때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하다라는 말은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 구별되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두셨다. 이게 거룩이라는 말이에요. 자, 이것이 신약시대인 오늘날로 넘어오면, 자, 누가 거룩합니까? 누가 거룩해요? 따라서 내가. 네, 여러분이 거룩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여러분을 성전 삼아서 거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또는 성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도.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구별이고 특별한 관심을 내게 보이신다는 말씀이에요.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지금 제대로 주거 환경도 안 돼 있고 언제 적의 공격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 성은 거룩한 성이라고 하는 중요한 깨달음을 하나님께서 일반 백성들 가운데 거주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어주셨기 때문에 불편하고 죽음의 위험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이 성을 지킬 것이다. 나는 이 성 안에 머물 것이다. 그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민족 전쟁 가운데 있을 때에 그거 말입니다.
북한이 막 내려올 때 그 예배당 지키려고 예배당 지키다가 순교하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서울 영락교회 가보니까 어떤 장로님 한 분이 다 떠나는데 내가 이 예배당 지켜야 된다고 해서 거기서 순교하신 기념비가 있더라고요. 죽음을 불사하고 내가 예루살렘에 머물리라. 왜? 이 성은 거룩한 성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나는 이 성에 머물겠습니다. 하나님이 중요한 깨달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날 예루살렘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예루살렘이 아니겠습니까? 거룩한 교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교회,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신부인 교회. 그런데 오늘날 성도님들은요, 교회가 시련이 있고 환난이 있으면 교회를 떠납니다. 끝까지 내가 교회를 지키겠다, 이러한 분들도 계시지만 너무 쉽게 교회를 폄하하고 교회를 떠나는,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교회의 민낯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깨달음을 주셨듯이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해야 할 거룩한 교회라는 이 중요한 깨달음을 마음에 새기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산 교회를 정말 사랑하고 이 교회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느헤미야가 이러한 위대한 결단을 행하게 된 중요한 배경 가운데 하나는 스가랴서 팔 장 오 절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지금 텅텅 비어있고 제대로 사람도 살지 않고 아이들 그림자 보기도 힘든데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읍 가운데에 예전처럼 어린아이들이, 소년과 소년들이 뛰놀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바라봄으로 현실적인 장애를 극복하고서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자 하는 그 거룩한 이 마음이, 이 뜨거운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환경이 좀 안 좋고 심지어는 죽음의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위대한 결단을 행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비전보다 환경에 우리가 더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이 좋지 않거나 환경이 또는 내가 생각했던 것이 아니면 제주도로 그렇게 많이 왔던 사람들이 발길을 끊는 것처럼 신앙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중한 믿음의 유산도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저 가장 관심은 내 생각, 내 편의, 내 유익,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편성이 되어집니다. 성경적인 관점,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보면 그런 삶은 하나님에게는 큰 의미가 없는 삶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따라서 현실적인 상황을 극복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꽃을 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꽃 중에 말입니다. 그냥 봄철에 피는 꽃보다 추위를 다 이겨내고 그 추위 가운데 촥 피는 꽃을 우리는 특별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많은 자녀들, 성도들을 볼 때에 뭐 좋은 환경, 형통한 환경에서 잘 믿는 거야, 잘 믿는 거죠. 그런데 혹독한 시련이 있는데, 죽음의 위협이 늘 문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믿음의 꽃을 피우고 교회를 지킨 그러한 성도들을 우리도 소중히 여기지만 하나님은 얼마나 참으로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기가 여러분 처음 믿었을 때보다 예전에 오 년, 십 년 전보다 현재 믿음 생활하기가 참으로 힘드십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힘들고 어렵고 교회에서 교회를 지켜낸다는 것도 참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과 분쟁이 많은 이 시대 속에서 내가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지켜낸다는 것은 편하고 그냥 아무나 할 수 있을 때 했던 것보다는 하나님 보실 때는 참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다. 우리가 생각을 발상을 이렇게 조금만 전환하면 내가 오늘 이러한 혼탁한 시대 속에 갈등과 분쟁으로 얼룩진 이 시대 한복판에 내가 교회를 지키는 그러한 성도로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는 이 사실이 도리어 가슴 벅차오르는 감사의 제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정복하고 그 충복들에게 말했습니다. 니네들 원하는 거 한 가지씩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뭐 돈 주세요, 뭐 권력 주세요, 뭐 그런 이야기를 탁 하는데 이 데닉이라는 한 예, 신하가 대왕님이 정복한 나라 중에 한 나라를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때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뭐 얼굴이 사색이 돼가지고 쟤가 왜 저래, 죽기를 자처하는구만 떨고 했어요. 근데 알렉산더 대왕이 크게 웃으면서 그랬답니다. 허허허, 네가 나를 크게 보는구나. 구하면 내가 한 나라라도 줄 수 있는 큰 인물로 네가 나를 보았으니 내가 네 원하는 것을 들어주마 하고 진짜 나라를 띄워줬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믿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알렉산더 대왕 정도에 비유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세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위대한 왕으로 인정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예루살렘 성에 다시 소년과 소녀들이 뛰어노는 그날이 있을 것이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현실로 보면, 눈으로 보면 아무것도 되어진 것도 없고 언제 이것이 될지도 예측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면 우리가 수백 년 동안 이루지 못했던 이 성벽 재건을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재건의 위대한 역사를 이룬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그리고 자신들이 처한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의 약속을 따라서 위대한 이주를 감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자기가 처한 현실에 바탕을 둔 생각, 움직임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서 그들의 인생을 움직였던 사람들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우리의 발걸음을 이곳에서 저곳으로, 또 이월 한 달을 시작하는 삶들은 내 생각이 이런 생각에서 저런 생각으로 이주하는 것과 같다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동선에 움직이는 그 중요한 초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하루하루 여러분이 가진 것들을 사용하는 그 소중한 것들의 중요한 기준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따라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을 받을 수 있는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사람들이 볼 때 야, 저분들 대단하다, 참 위대한 결단이다, 복을 빌 정도라면 하나님은 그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시고 어떻게 대우해 주시겠습니까? 옆에 분에게 다시 한번 축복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특별 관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은총과 사랑을 많이 부어주신, 특별히 관리했던 인물들이 있었음을 성경이나 기독교 역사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왕 믿을 거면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특별히 관리해 주시는 진정한 영적 부흥의 주인공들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제주영락교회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발걸음, 한 주 한 주 여러분의 생각, 한 달 한 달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 가정의 방향은 무엇을 기준으로 무슨 표대를 따라 움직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따라, 하나님이 해주신 약속의 말씀, 비전을 따라 움직이는 삶, 이것이 믿음의 삶이요, 느헤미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갱신과 재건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던 중요한 동력이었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이 이월 한 달, 올 한 해 이렇게 살아감으로 진정한 영적 부흥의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우리 교회를, 이 나라의 민족 한국교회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내일 주일을 맞이하여 참으로 예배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체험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 돌리는 모든 예배의 자리들이 되도록, 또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예배의 자리마다 동일한 은혜로 역사해 달라고 환우들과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설 명절을 맞아 이동 중에 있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 행하지 아니하도록 담대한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이러한 소망을 담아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그렇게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하나님, 우리의 초점은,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지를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내 생각 따라, 내 익숙한 것 따라, 내 아버지 하나님 유익만 따라 움직이는, 어찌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눈에 보기 좋아 그곳으로 이주했던 롯과 같은 어리석은 삶을 살 때가 참으로 많이 있사오니, 주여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바라보고 나아갔던 모세처럼 오늘 우리가 인생 가운데 새로운 변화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발상의 진정한 변화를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내가 처한 환경과 내가 처한 현실을 뛰어넘는 그런 진정한 믿음의 도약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신 이 시대의 교회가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찢기고 상하고 고통 가운데 있은데 하나님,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폄하하지 말게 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찢기고 상하고 아파할 때에 함께 아파하게 하시고 어떻게 하면 다시 살릴까? 어떻게 하면 다시 지난날의 영광을 회복할까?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교회를 바라보고 이 교회를 지켜내는 사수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주일을 맞이하여 제주영락교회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아이까지 모든 아버지 예배 자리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 영광 받으실 그 하나님을 향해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주의 자녀들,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이월 한 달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해결해야 할 많은 과제들이 있습니까? 너무 아버지 무거워 어깨가 무거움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담당하시겠다 약속하셔서 모든 무거운 짐 하나님께 맡기고 아버지 홀가분하고 기쁨과 설레는 마음으로 이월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와 오늘 하루의 삶을 의탁하는 모든 새벽의 성도님들 특별히 주목하여 주시고 특별 관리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차고 넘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찬양으로 엉덩이 육녀전대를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 여러 가지로 하나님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열심을 가지고 이 새벽을 깨운 소중한 딸들 한 분 한 분 안수하여 주시고 모든 삶의 환경이 하나님의 은혜 능력 가운데에 주여 광야에 꽃이 피고 사막에 강이 나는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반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한 우리 송기란 권사님, 또 정실 귀한 집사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주여 모든 자녀 자손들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 축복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아멘.
명절을 맞이해 먼 길 오가고 또 아버지 제주를 찾는 모든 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예비하신 풍성한 행복을 모든 가족과 나누게 하시고 주여 하나님의 아닌 헛된 것들을 향하여 절하는 어리석은 주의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강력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산성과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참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자에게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따라 움직여야 됨을 늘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기도의 용사들 가운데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 가운데 설 명절을 맞아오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